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피타고라스 정리의 확인입니다. 자, 예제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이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에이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니까 비의 길이는 바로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에이이의 길이와 서로 지금 비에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비에프의 길이 또한 이렇게 사. 자, 이렇게 표현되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이에프의 길이를 우리가 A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피타고라 정리에서 우리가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을 텐데, 자, A의 값은 A제곱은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자, 그러면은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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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이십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A의 값은 얼마가 되느냐? 루트 이십이 되겠습니다. 루트 이십은 사, 오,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다. 자, 이렇게 우리가 되어지겠네요. 그렇죠? 자, 일단 이렇게 구해놓고 보면 여기서, 어, 비에프의 길이하고 씨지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 또한 우리는 사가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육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를 뺐으니까 씨에프의 길이는 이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도형 에이비씨디가 기본적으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각각 각이 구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삼각형 이비에프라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삼각형 에프씨지라는 삼각형을 보니까 두 개 합동이 됩니다. 그렇죠? 합동이 됩니다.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중간에 끼인 각 구십 도, 구십 도 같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대응변으로서 결국은, 어, 이에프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에프지의 길이가 서로 같아지는 사각형이 됩니다. 문제 이해됐습니까? 이에프지에이치라는 사각형은 그러면은 일단 변의 길이가 같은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비에프라는 이 삼각형에서 E라는 각을 우리가 동그라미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F라는 각을 우리가 X라고 표현한다면 구십 도랑 합해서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랑 X가 구십 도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두 삼각형은 합동이었었기 때문에 대응각으로서 E가 동그라미라고 표현하면 F 또한 동그라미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동그라미랑 X는 합이 구십 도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여기에서 F를 기점으로 했을 때 동그라미와 X의 합이 구십 도가 되어지니까 중간의 각은 구십 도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에프지에이치라는 사각형은 이우다는 두 변의 길이 같으면서 끼인 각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건 바로 정사각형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이야기인데 A의 값이 우리는 지금 이 루트 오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에프지라는 것도 이 루트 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넓이는 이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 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이십이 정답이다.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그림에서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각형 네 개가 바깥에 이게 전부 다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빗변의 길이가 현재 십삼이고 그 다음에 씨알이 오라고 한다면은 비큐 또한 우리는 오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에이큐에 해당하는 값을 우리가 A라고 표현한다면 피타고라 정리에서 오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이다. 자, 그러면은 A제곱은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고 오의 제곱 이십오가 이항되어지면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A제곱은 얼마가 나오느냐? 백사십사. 자, 백사십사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이의 제곱입니다. 그렇죠? 그럼 A의 값은 바로 십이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A의 값이 십이가 나오는데, A의 값이 십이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사, 어, 직각삼각형 네 개가 전부 다 합동이기 때문에 씨알의 길이가 오다라고 한다면은 에이피의 길이도 또한 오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십이에서 오를 빼니까 피큐라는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 바로 칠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안에 색칠된 부분은 한 변의 길이가 칠인 정사각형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도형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칠 곱하기 칠. 그래서 정답은 사십구가 정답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예제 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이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이씨디는 합동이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합동기호입니다. 그렇죠? 합동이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합동이면은 대응하는 변으로서 길이가 서로 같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A라는 각을 우리가 점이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 E라는 각을 X라고 표현하면 점 X의 합은 구십 도가 됩니다. 각 B랑 합해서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는 대응되어지는 각으로서 E를 또한 우리는 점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점과 X의 합이 구십 도라고 했으니까 E의 이 끼인 각도 또한 구십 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이디는 바로 뭐가 되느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현재로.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겠습니다. 에이이디의 넓이가 얼마라고 했느냐 하면은 오십 제곱센티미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이디라는 거는 에이이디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여기서 A다라고 놓으면 이 길이도 우리 당연히 그럼 A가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 넓이가 얼마다라고 했느냐 하면 오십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했는데 이 값이 얼마냐? 오십이다. 지금 결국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자, 양변에다 이를 곱하면 에이제곱은 백이 되어지는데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A 값은 바로 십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에이의 길이가 이제 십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B의 길이를 이번에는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B의 길이를 우리가 B라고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여기서 A제곱에 해당하는 십의 제곱은 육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자, 그러면은 백은 육, 육이 삼십육 더하기 B제곱. 자, 이 항에서 계산하면 결국 B제곱은 얼마 나오느냐? 육십사가 나옵니다. 그렇죠? 육십사는 팔의 제곱이니까 B의 값은 바로 팔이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의 길이가 팔이라는 게 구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대응변으로서 C의 길이는 에이비랑 대응변이 되어지니까 바로 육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는 대응변으로서 우리가 B랑 대응변이니까 바로 팔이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비씨의 길이는 그럼 육과 팔의 합인 십사가 되어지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걸 세워놓으면은 에이비를 윗변으로 보고, 그 다음에 씨디를 아랫변으로 보고, 그 다음에 비씨를 높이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나누기 곧 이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 한번 해보면 십사입니다. 그렇죠? 십사 곱하기, 자, 약분하니까 칠입니다. 그렇죠? 칠. 자, 두 개 계산하면 답은 구십팔이 정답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